3월 19일 크로스벨 남부. 남부?
あ、見えてきたよ。
병원 쪽이구나. 성 우르슬라 의과대학.
黒の衛士の気配はなさそうだな。このまま上陸しよ
やあ。
도착. 그럭저럭 무사히 도착했나. 그나저나 역시 시위는 그다지 경계하지 않는 모양이야. 이것도 신임 총통의 여유의 발로일지도 모르지. 그 뒤로 마을에 추격팀이 올 것 정도는 각오하고 있었는데 결국은 오지 않았고 전혀 우리를 장애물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 하지만 그렇다면 그걸로 충분해. 지원가는 지원가답게 발버둥 쳐주겠어. 그렇지, 키야. 응? 리샤 쪽은 조금 걱정되지만. 그러게. 어쩌기로 했길래. 전날 옛 전쟁터 사건으로부터 하룻밤 지난 아르모리카 마을.
ごめんね、リーシャ。私、どうしてあんなリーシャたちを引き渡そうなんて。
いいの。サンさんは悪くないわ。私の方こそ、ごめんね。私、気づけなかった。サンさんに、あそこまで心配させてたこと。イリアさんが、いつの間にか、あんな風になってしまったことも。
リーシャ。
う。ワジ、サイド、ワルドに、それからスカーレットさんでしたが、改めて危ないところをありがとう。本当に助かったよ。
間に合うかは賭けだったけどね。潜伏して黒の衛士を探っていたところで、サイトが危機を知らせてくれたんだ。
そうだったのね。ワジ君たちも無事でよかった。
<laughs> サイトもありがとね。それから、本当に久しぶり。
ふふ、解放作戦でも結局会わずじまいだったからな。
そうだよ。ザイトってばすぐにどこかに行っちゃうんだもん。あれからティオとずっと待ってたんだからね。
ふふ、すまぬ。聖獣としての一線もあってな。ロイドたちも含めて背が伸びたな。人の子の成長というのは早いものだ。
<laughs> 中身の方も少しは成長できてたらいいんだが。
私もまた会えて嬉しいわ。改めてお帰りなさい、ザイト君。
ああ、ただいまだ。
저렇게 컸었구나 그때. 여신의 성수라 그 전제는 교전으로만 알았었는데 설마 교회로 돌아온 뒤에 진짜를 뵙게 될 줄이야. 꼴이 가만히 두질 못하네. 야, 처음에 전례성이 높으신 분들한테 보고했을 땐 표정들이 아주 볼만했다니까? 뭐 그런 게 경찰견 같은 건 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으니 오랜 맹약이라는 건 진작에 소실된 것 같은데 발드가 그런 말 하니까 조금 신선하네. 아직 그렇지. 적당히 익숙해져들. 시끌벅적한 건 좋은데 슬슬 본론으로 돌아가지 않겠어? 너희가 얻은 정보 덕분에 다음 방침을 정할 수 있을 것 같거든. 예. 서쪽에 있는 RF 군수공장. 와지 일행의 조사로 검은 의사들이 드나들고 있다는 게 판명됐지. 그래. 보아하니 얘의 신형 마왕기병도 그쪽에서 옮겨진 물건인 모양이야. 아. 크로스벨에 그만한 기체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었다는 게 이상하다 싶었어. 그럴 경우 틀림없이 제국 정부나 RF가 알아차렸을 테니까. 하지만 제국에서 옮겨온 게 아니라 크로스벨 안에서 비밀리에 만들어진 거라면 확실히 여러모로 앞뒤가 맞겠는걸. 원래 내전을 위해 마왕기병을 생산하는 곳들 중 하나이기도 해. 역시 신임 총통 일파가 소실되었을 검은 공방의 기술을 어떤 형태로든 이용하고 있는 거겠지. 게다가 오리지널보다 더 고성능의 형태로. 예. 이번에도 어떤 형태로든 공방이 얽혀있다는 건 확실합니다. 그 가면의 존재도 포함해서.
일리아 씨를 돌변하게 만든, 아니, 강제로 행동을 규정하고 있다는 물건. 거기에 대해선 토로즈 사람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싶은데. 어쨌든 지금은 군수공장에서 신형 마왕기병에 대해 조사하는 게 우선이야. 이번 사건의 배후, 신입 총통 무리의 배경으로 이어질 단서가 틀림없이 있을 거야. 그래, 문제는 장소인가? 군수공장이 있는 곳은 크로스벨 서쪽. 하지만 우린 북동쪽 아르모리카 마을에 있어. 시가지 주변에 검은 의사들이 포위망을 쳐놓은 이상 그쪽으로 가는 건 쉽지 않을 테지. 제대로 된 길로 가려면 시내를 경유하는 수밖에 없을 듯하니까. 그 교회 작전정 메르카바도 지금은 쓸 수 없댔지. 그래, 일단 들키지 않을 곳에 숨겨놓고 다른 종기사들에게 망을 보게 해뒀어. 아무래도 독립국대보다 훨씬 성능이 좋은 대공 레이더가 요새에 설치된 것 같아서 기존 것들과는 달리 광학 밑에까지 간파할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물건인 모양이야. 그런 것까지. 제국군에서도 실현되지 않은 기술인데 공방에 얽혀있다면야 가능할 법도 한가. 그렇다면 일단 우르슬라 방면으로 목표를 잡는 건 어때? 우르슬라 방면 말입니까? 하지만 어떻게... 실은 만일을 대비해 이변 직전에 돌격보트를 마련해뒀거든. 그걸 쓰면 건너편까진 갈 수 있을 거야. 길게 내려가네. 과연 제법 멀리 돌아가게 되긴 하지만 여기보다는 군수공장에 가까워지니 다른 루트도 찾을 수 있을지도 몰라. 감사합니다, 렉터씨. 이야기는 정리된 모양이군. 그렇다면 이 땅에 대해서는 일단 그대들에게 맡기도록 하지. 차이트 또 가? 그래. 지금 만나두고픈 연줄이 있어서 금방 또 만날 수 있을 거다. 같은 지원가로서 나아가는 한은. 알았어. 아무쪼록 조심하고. 조금 섭섭하지만 조심해, 차이트. 그대들도. 미안하지만 나도 여기 남을까 해. 할아버지도 돌봐드려야 하고 만일 의사들이 마을에 온다면 교섭 등으로 힘이 될 수 있을 것 같거든. 그래, 확실히 분담은 필요하겠어.
나도 병원 쪽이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요양소부터 우선 돕도록 할게. 의장 각하께서도 빨리 회복하셔야 하니까. 세실씨, 죄송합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실은 나도 이쯤에서 독자적인 정보망과 접촉해볼까 하던 참이라서. 애초에 돌격보트의 정원 문제도 있고 하니 여럿이서 잠입하기는 어려울 거야. 마을 방비나 정보 수집도 고려하면 어느 정도 일선은 남겨두는 게 좋겠지.
でしたら私も村に残ります。
다 남네. 리샤, 부상도 있고 하니 어쩔 수 없을지도.
すみません。今は少しだけ時間が欲しいんです。イリアさんやサンさんのことにも、きちんと向き合うためにも。
알았어. 리샤가 그렇게 말한다면 우리도 반대하진 않을 거야. 그래. 앞으로 나아갈 길은 틀림없이 찾을 수 있을 거야. 함께 힘을 내자, 리샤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럼 키아는 로이드랑 같이 갈래? 키아, 알지? 군수공장으로 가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응? 거리도 멀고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아직 하나도 모르는 상황인걸. 하지만 정보 수집이나 오더로 서포트하는 거라면 키아도 지금까지 계속 해왔으니까. 군수공장에서 데이터를 모으거나 한다면 이 중에서는 가장 도움이 될 거야. 아, 확실히 너라면 그쪽 부분은 틀림없겠지. 군수공장엔 나도 같이 갈게. 다수의 위험엔 대처할 수 있을 거야. 여차할 땐 성운도 쓸 수 있으니 그렇게까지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을까? 그래, 맞아. 둘이 있어준다면야 든든하지. 잘 부탁해, 와지, 키아. 언제까지고 걱정만 하고 있으면 안 되겠지. 키아, 로이드를 잘 부탁해. 응? 맡겨둬. 조금은 희망이 보이기 시작한 것 같군. 그대들이 앞을 바라보고 있다면야. 너무 낙관적인 것 같기도 하지만 멈춰서는 것보단 낫겠지. 그렇지. 그때 그 녀석이 했던 말도 일단 생각해보도록 해. 너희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힌트가 될지도 모르니까. 뭐, 그냥 감이야. 군수공장은 맡겨두지, 베닉스. 다들 여신의 가호를 빈다.
그래서 다 도망갔다.
せいぜい無駄なあがきをするんだな。見失った今のお前らなんざ何の障害にもならねえだろうが。
잃어버린 이라. 신임 총통에게 패배한 그때부터, 아니 그 이전부터. 발드와 스칼렛에게도 마을 방비를 부탁했으니 일단 그쪽은 걱정하지 않아도 될 거야. 우리도 슬슬 움직이기로 할까? 응? 우린 우리 나름대로 열심히 해야지. 그래, 맞아. 로이드 루트 3 환상을 넘어. 우선은 군수공장으로 가는 경로부터 알아내야 해. 일단 병원 상황도 살피면서 정보를 수집해보자. 이쪽에도 나름 피신한 시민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쩌면 그 중에... 아, 어쨌든 쭉 둘러볼까? 많이도 있네. 다들 고생 많았다. 자, 간식이야. 괜찮다면 먹어도 돼.
いいんですか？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やー、医療機器のトラブルなんて初めて対応したけど。
<laughs> だがうまくいってよかったよ。お疲れだ、二人とも。
이거 정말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모르겠네. 너희가 없었다면 지금쯤 우리도 신임 총통한테 굴복당해. 제게 대체 왜 이렇게 된 거지?
すみませんでした。本当に。そもそも私たちが式典を守れてさえいれば、私たちにもっと力があれば。
おい、ティオ。
ティオ君。
아니야. 그래, 너를 탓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만한 일이 벌어졌는데 어쩔 수 없지. 봐, 로이드, 티오야. 다행이다. 여기로 피신해 있었구나. 사람들이랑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건... 그래, 어쩔 수 없었어. 그래, 이렇게 되고 나서 세상 깨닫게 된 것 같아. 역시 크로스벨의 완전한 독립 같은 건 무리였을지도 모르겠다고.
え？
はあ、いきなり何を言って。
하지만 그렇잖아. 지금까지처럼 제국에 고개 숙이고만 있었어도 신임 총통 같은 건 나타나지 않았을 거고 의사들도 도시를 점령할 생각 따위 안 하지 않았겠어? 생각해보면 제국의 속주가 된 뒤론 내내 경기도 좋았었지. 그런데 우리는 대체 왜 그렇게까지 제독립에 매달렸던 걸까? 왜 자유로워지고 싶다는 생각 같은 걸 하게 된 걸까?
おいおい、本当にどうしちまったんだ。
そうです。そこまで悲観することは。
신임 총통의 검은 의사들뿐 아니라 그런 커다란 인형들까지 나타나서는, 게다가 그 전 대통령까지 협력해서 도시 사람들도 모두 조종당해버리고 이런 일이 벌어진 이상 이제.
そんなことはありません。クロスベルにはロイドさんたちが、他の協力者だってたくさんいます。支援課に警察、警備隊だけじゃない。外の人たちもきっと動いてくれているはず。こんなことは長く続きません。いいえ、絶対に私たちが終わらせてみせます。
ティオ。
ティオ君。
그래, 매번 희망은 있었지. 마피아나 신흥종교 사건의 독립국 사건, 제국의 점령의 그 대전까지. 하지만 결국 마지막엔 전부 엉망이 된다고. 저번 조인식처럼 실은 존재하지도 않는 희망 따위에 매번 휘둘려서는 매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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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번.
存在しない希望。
でも、それでも私たちは。
그만해. 이제 듣기 싫어. 이젠 다 넌더리가 난다고. 애초에 너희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입을 놀려? 2년 전에 너희가 대통령을 체포하지 않았더라면, 독립국이 지금도 유지되고 있었더라면 이런 일은.
あ。
俺たちがやってきたこと。
やれやれ、揃いも揃って何を言ってるんだか。
너희는
ロイドさん、キーアにワジさんまで。
無事だったのかよ。
当事者の一人として一つだけ指摘させてもらうよ。2年前の大統領の逮捕劇にどうしても何もない。罪を犯した大統領を叱るべき立場にある彼らが法にのっとった上で職務を全うした。ただそれだけのことさ。
무슨 소리를. 아무리 그래도 그건 무책임하.
責任？一体何のだい？正義の味方として？独立の象徴として？それとも英雄としてとでも言うつもりかい？本来あくまで特務支援課は警察の一部署でしかなかったはずだ。君たちはどこまで支援課に幻想を抱き続けるつもりなんだい？
그건...
まあそれほどまでこの2年間は長かったってことでもあるんだろう。帝国という巨大すぎる存在を前になすすべもなく、誇りが踏みにじられるのを見ていることしかできず、いつしかそんな救世主じみた存在を求めるようになったとしても、それは誰にも責められることじゃない。でも個人的にはそんなクロスベルの姿なんて見たくなかったな。ロイドたちやバルドたちとかけがえのないものを手に入れて、いつしかこの地を本物の故郷以上に愛するようになった一人としてはね。
ワジ。
ロイドたちがそれを選んだのは、ある一人の女の子を助けるためだったと思う。それでクロスベルが帝国に飲み込まれて、女の子は少しも考えなかったわけじゃないんだ。自分さえいなければこんなことにならなかったんじゃって。
キーア。
でもね、あの時ロイドたちがそれを選べたのは、その女の子のためだけじゃなかったはずだよ。今まで何度も苦難を乗り越えてきたクロスベルの強さを知ってたから。それを選ばなかったとしたらもうクロスベルじゃいられないから。助けられた女の子も含めて、クロスベルのみんななら乗り越えられるって信じられたからだと思うんだ。
そうか。俺たちは。
キーアはそれに応えたい。精一杯キーアにできることで。何も持っていなかったキーアにいっぱいいっぱい大切なものをくれて、キーアをキーアにしてくれたロイドたちやクロスベルのみんなのために、みんなにだってきっとできることがあるはずだよ。キーアにそんな強さを教えてくれたクロスベルのみんななら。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확실히 너무 지나치게 비관적이었던 것 같아. 지금까지 이런 일은 몇 번이나 있었어. 하지만 그렇기에 더더욱. 그래, 그런 고난을 극복해냈으니 지금의 크로스벨이 있는 거지. 크로스벨의 우리의 강함이라.
オーラが。
특무지원과 그리고 꼬마 아가씨도 미안해. 이상한 소리를 한 것 같아. 너희들한테 매번 도움만 받았는데 그래, 어느새 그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네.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솔직히 아직 확실히는 모르겠어. 하지만 너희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뒤돌아보고만 있으면 안 되지. 그래, 희망을 가져야 해.
皆さん。
다른 건 몰라도 너희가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야. 앞으로도 응원할 테니까 아무쪼록 힘을 내. 특무지원과.
俺たちがやることは変わりません。一歩ずつ前に進んでいくだけでしょう。ですが、それだけじゃまだ足りません。皆さん一人一人の力が必要です。大切なものを取り戻すためには、どうかそれぞれ考えてみてください。この苦難の中で自分に何ができるのかを。俺たち特務支援課も精一杯それをお手伝いしますから。
그 뒤 로이드 일행은 시민들과 헤어져 친분 있는 간호사에게 부탁해 간호사 센터를 빌려 대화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했다.
ティオ、遅くなってごめん。無事でいてくれてよかった。
いいえ、ロイドさんの方こそ、あの状況であんな怪我をしてよく無事で。
ありがとな。ヨナたちと頑張ってくれていて、心配をかけてしまって本当にすまなかった。
本当です。あんな無茶をして。でもロイドさんならきっと戻ってきてくれると思っていました。ロイドさん、改めてお帰りです。
ああ、ただいま。
思わぬ収穫だったかな。
おお、よかったね、ティオ君。
ああ、もうあんたはいい加減泣きやめよな。
우엉. <laughs> 서쪽의 RF 군수공장. 역시 로이드 씨 일행도 그걸 조사하러 오셨군요. 역시라면 너희도 조사하려고 했구나. 예. 요나와 실장님과 함께 정보를 수집했더니 수상한 정보가 다수 나와서요. 그리고 시내에서 도망칠 때 그 인물을 목격한 것도 포함해서. 그새 저놈을 또 봤다고. 설마 독립국대에 개입했던 결사 몸을 먹는 뱀의 사도 제6기동 13공방 네트워크를 총괄하는 F 노브로티스 박사 말인가? 역시 결사도 달라붙었나. 어렴풋이 예상하곤 있었지만 다양한 기술을 기초 삼아 응용하는 게 특기인 사람 맞지? 예, 그 능력으로 초대 신기를 완성한 천재 기술자. 그자가 연루되었다면 신형 마왕기병과 가면의 존재도 설명이 됩니다. RF 군수공장 역시 조사해볼 필요가 있겠군요. 그래, 틀림없이 사건 해결로 이어질 유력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야. 잠입 루트는 파악했어?
예, 이미 요나와 함께 검증을 마쳤습니다. 전쟁 전에 군수공장을 건설하면서 지하 화물 노선이 확충되었습니다만 우르슬라 의대 지하에서 직접 갈 수 있는 루트가 있는 모양이더군요. 정말이야? 티오가 그렇게 말한다면 가능성은 꽤 높겠는걸. 준비가 되는 대로 출발하자. 이 사건의 배후에 무엇이 있는지 어떻게든 밝혀내기 위해서라도. 결사가 얽혔다면 성배기사로선 더더욱 묵인할 수 없어. 신임 총통 무리가 뭘 꾸미고 있는지 진실을 폭로해주자고. 응, 다 함께 힘을 내면 분명, 아니 반드시. 아무쪼록 가다가 붙잡히지 말라고. 그랬다간 모처럼 거둔 보람도 없으니까. 그래, 충분히 조심할게. 요나도 지금까지 티오와 함께 힘써줘서 고맙다. 별것도 아니야. 뭐, 다행인 것 같네. 컨디션도 예전으로 돌아온 것 같고. 여전히 솔직하지가 못하네. 요나인걸. 아, 시끄럽네 진짜. 어쨌든 군수공장 건은 일단 부탁하지. 우리도 계속해서 정보를 수집할 테니 아무쪼록 조심해서 다녀오도록. 지하 플랫폼으로 가려거든 1층 로비에서 내려가면 될 거야. 응, 고마워. 다녀오겠습니다, 로버츠 실장님. 아무쪼록 무사하시길. 그래, 티오군도.